오늘은 뭐, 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람부장하고 같이 이제 좀 어두운 것 같아요. 보람님은 서른여덟이라고 했는데 머리숱이 엄청 많아요.
음.
건강한 건가요? 물어봤네.
타고난 겁니다.
아, 타고난 거예요. 보람님, 노사장님이 고백하면 받아주나요?
아니요. 그래서 에어로 코스메틱 저희 지금 노보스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얘는 먼저 wash wax all.
아니, 내가 일단 한꺼번에 이걸로 찍어줄게.
아, 그래요?
음, 음,
그러면 얘가 wash wax all. 지금 집중하고 계시죠, 여러분?
음, 음,
남양주 정모합시다. 그 세차를 할 때 한 두 가지 크게 나눌 수 있잖아요. 유리면이나 뭐 아니면 틴팅 부분, 아니면 스틸 부분, 이런 식으로 한 부분과 도장면을 나눌 수 있잖아요.
음, 음.
이 도장면을 이거는 닦는 거고요. 자, 이거는 워시올이라는 제품인데요.
다시 한번 찍어줄게요.
네.
음. 워시올. 이건 뭐 할 때 쓰는 겁니까?
이건 도장면이 아닌 다른 부위, 휠이라든지 뭐 아니면 기름 주유구 입구 주변, 뭐 아니면 밑에 그 하단 부위라든지 손이 닿는 부위에 엔진룸도 만약에 닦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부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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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어. 음,
왜 엔진룸도 원래는 세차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차장 도착해서 시동을 끄고 엔진 열을 식힌 다음에 세차를 하는 게 맞거든요.
음,
뭘 그렇게까지 하냐라고 하겠지만 진정한 <laughs> 세차인들은 네, 이건 왁스올.
음. 그 다음 또 뭐야? 이거 어디 보자. 왁스올.
네, 한마디로 뭐 물왁스죠.
예. 물왁스.
음, 음.
그럼 세차가 끝나고 나서 차가 다 마르기 전에 얘를 뿌린 다음에 이제 마른 걸로 닦으면 되는?
네네. 아니요, 물기를 닦고 해야 됩니다.
됐어. 어, 물기를 닦고.
네. <laughs> 네, 물왁스라고 해서 물이 있어도 된다는 말은 아니고요.
음.
어. 나, 나 말하면서도 되게 <laughs> 부끄러워.
아, 물왁스는 물이 있으면 안 돼? 어. 어.
음. 그리고 이건 지금 카샴푸, wet wash 카샴푸.
얘는 또 뭐야? 음. 음.
이거는 이제 유일하게 여기서 물이 필요한 제품.
어.
이게 뭐 지금 버켓 있으면 물 따르고 얘를 좀 따라서 이제 뭐 비율이야 사실 사람마다 다른데 카샴푸를 뭐 만약에 폼건에나 뭐 이렇게 넣고 쓰시겠다 하시면 비율을 좀 더 진하게 하시는데 다른 거 폼건을 세차장 걸 쓰시고 이거를 미트질용으로 쓰시겠다 하면 조금 농도를 연하게 하셔도 되고 척 하시고요.
음. 음. 어, 그 다음에 또 뭐다, 어디 보자.
아, 이거는 저도 사실은 잘 안 써봤는데 flex wax.
어. 어, flex wax. 얘는 뭐야? 뭐 할 때 쓰는 거야?
이게 틴팅, 그러니까 도장면도 아닌 글라스도 아닌 스테인레스도 아닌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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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에서 그런 게 어디 있어?
피피에프, 그렇죠. 그냥 피피에프 하세요. 피피에프를 닦는 겁니다.
피피에프?
뭐 피피에프라든지 플라스틱, 틴팅 이런 뭐 그런 부위.
어. 어.
차 진심이죠. 이거는 인테리어 클리너. 그냥 이거 어, 안쪽에 그 뭐 대시보드 부분, 아, 대시보드라고 하면 너무 예, 예.
인테리어 클리너. 대시보드.
아니 옛날 말 같아서 <laughs> 너무, 너무 옛날 사람 같아.
어. 어, 대시보드.
요거 됐어요.
네, 아, 네.
음, 음, 다시방, 다시방.
다시방 그쪽에 <laughs> 다시방하고 그 위에 핸들 있는데 하고 이렇게 그런데 닦으면 되는, 뭐 전체적으로 차를 관리하실 때, 아, 하다 보면 항상 사투리가 나와가지고 누나 사투리 좀 그만 쓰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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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또 뭐야? 어, 어, 보여줘야 돼.
가죽 클리너. 이제 시트도 닦나요? 아니요. 시트는 가죽 클리너로. 만약에 뭐 시트가 레자다 그래도 가죽 클리너로.
여기 레저라고 써있구만.
레더.
아, 레더. 음, 레더 소프.
어, 레더 소프. 어.
얘는 이제 가죽 닦을 때 쓰는 거야?
네, 가죽 시트, 의자 시트 뭐 닦으시고 이제 닦으셨으면 보, 보호해주세요.
음, 어. 아, 또 있어, 또 있어. 어, 어.
<laughs> 레더 케어.
아, 그러니까 저걸로 클린을 하고, 어.
클린하고 레더 케어.
레더 케어는 뭐 로션이야?
뭐 그렇죠. 뭐 씻고 나면 body soap로 씻었어.
어. 어.
그러면 바디 로션 발라야지. 네, 이거 그리고 스테인레스 케어.
스테인레스 케어. 이거는 뭔지 알겠네.
이건 크롬 부분이나 휠 뭐 케어예요.
어.
이건 세정은 아니고요.
어. 어.
케어.
어.
광택나게 하고. 근데 이게 뭐지? 어떤 게 케어가 되던데?
음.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잠깐만, 보람아, 사람들이 그때 나랑 똑같은 질문을 하네.
뭐, 뭐, 뭐?
세, 네 개만 다 압축을 해달라.
음.
이 여러, 여기보다 뭐 더 있는 것 같은데 다 빼고, 세차를 다니려면 그래도 딱 요거는 최소한 있어야 된다. 뭐가 있어?
네, 네 개요?
세네 개로 압축한다면.
음.
세네 개로.
뭐 일단 제일 quick detailer.
얘는 이제 뭐 벌레 묻은 거나 하든가 뭐 그냥 해갖고 물 없이 그냥 이렇게 닦는 거니까.
뭐 일단 뭐 고속도로 뛰, 어, 고속도로 뛰면 일단 뭐 송진은 둘째치고 벌레 같은 거는 좀 닦아줘야 되니까 이거 하고, 음, 스테인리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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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인레스가 왜 필요해?
크롬 부위나 휠 밖에 광택이나 외관 중요하니까요, 일단.
어. 어.
<laughs> 음, 그거 하고, 음, 제 틴팅은 소중하니까요.
아, 외관 중요하니까. 어. 어.
<laughs> 안에, 안에 유리를 어떻게, 뭐, 뭘로 닦냐 하셨잖아요. 근데 틴팅이 거의 다 대부분 돼 있으세요, 사실은.
어. 어.
그 안쪽 유리는 이걸로 닦는 게 사실 좋죠.
어. 그러면 차는 뭘로 씻으려고? 차 닦는 게 없잖아, 지금.
이거 있잖아요.
아니, 뭐, 뭐 세차를 뭘로 하게?
세차? 그냥 폼건으로 하고, 밑, 어, 미트질을 그걸로 하고, 뭐 카샴푸야 사실은 다들 하나씩 세차해볼까 하고 하나씩 아마 카샴푸가 있을 텐데 잘 안 쓰실 거예요.
아, 세차장에 있는 폼건으로 하고, 어, 미트질을 하고, 음, 어, 어,
근데 뭐 버킷, 이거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버킷이랑 이 수건들, 미트 이것만 있으면 사실은 다 하실 수 있는 거고, 마지막 하나 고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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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깥 유리를 닦아야겠죠? 아, 그냥 요 정도? 나머지
물왁스 없네, 물왁스?
대략 그냥 왁스 올로 하는 거지.
아, 얘로 그냥?
난 고체 왁스 할 거니까 물왁스 따위 안 써.
여러분, 아무튼 오늘 이거는, 어, 열한 시 반쯤에 저희가 삼패 사거리 남양주에 있는 그 삼패 사거리 워시존에 보람이랑 저랑 박민선 피디랑 이제 그쪽으로 넘어갈 거거든. 넘어가서 이제 요거
자, 오늘은 에어로 코스메틱 저희 노보스몰에 판매하고 있는 세차용품인데요. 성능 테스트 겸 제 차를 세차하러 왔습니다. 사실 얘는 도장면이나 지금 유리면 전부 다
차가 지금 엄청 더럽네?
컨셉이에요.
아, 컨셉이 이거, 이거,
네, 세차용품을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한 삼 주, 사 주 정도 어,
야, 이거 차가 너무 더러운데 이 정도면 이거, 이거 빼빠로 문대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자, 제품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거 뭐 새똥 같은 거나 벌레들 이렇게 뿌려주시고, 조금 사실 불릴 시간이 필요한데 뭐 뿌리자마자 사실 좀 흘러내리긴 해요. 그래서 좀 이따가 세차를 할 건데 일단 미리 조금 뭐 농도가 짙다 싶은 애들 이렇게 좀 불린다는 개념으로 어, 저희가 주차장이 그냥 완전 가려지는 데가 있고 반 정도만 가려지는 데가 있어요.
이런, 이런 건 다 벌레 뒤진 건가요? 응.
그러면 왜 거기 에어컨 녹물이라든지 약간 그런 새똥이라든지, 네, 저
응. 예. 어. 아, 에어컨 녹물도 그걸로 닦이는 거요?
뭐 도장면에서는 사실 충분히 다 그 전에 고체 왁스를 올려놓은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네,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보면 사실 이거는 물이 필요 없는 애라서 지금 흘러내리는 면도 지금 다 닦이고 있죠.
음. 오, 그냥 다 닦이네?
네네. 그래서 사실 세차장 올 필요는 없었어요. 얘 때문에는. 따, 다른 애 때문에 온 건데 얘하고 그냥 집에 가게 생겼죠, 지금.
어, 왜 마법이네? 응. 그, 그러네?
장사하는 사람 같죠?
응.
그죠? 참 좋죠?
이거 한번 잡숴봐? 막 이러면서, 어?
어? 이거 하나면 그냥 완벽하죠?
어. 여기가 제일 중요해.
자, 어, 얘도 그냥 사실 불릴 시간 같은 거 필요 없이 지금 유리에도 보면 벌레 많이 죽어 있거든요.
이렇게 더러워진 거. 오, 오, 오. 어. 음.
제가 아무리 워셔액으로 닦아도 좀 안 닦이더라고요. 벌레는 즉사하는 즉시 어,
여기, 여기 이렇게 더러운 거 어떻게 되나? 여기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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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더러운 거.
지차 아니라고 막 가죠잉?
어, 어.
어.
아, 요거 한번 보여주지. 여기 딱 작게나, 요거?
보여줄까?
어? 어? 요거?
네가 닦으세요. 지금 이게 막 녹물이랑 섞여 있어서 이렇게 안 뿌린 데는 이렇게 좀 해놨다가 닦으면 닦이죠잉?
어. 그거 까만 건 안 지워지네?
이거는 좀 불려야 되는 애들도 있고요.
어, 불려야 되는 애들.
지금, 지금 아까 막 이렇게 있었던 거 있잖아. 까만 애들, 여기도 아까 뿌렸던 거.
어, 어, 어.
이렇게 지우면?
아, 좀 더 불려, 불려야 되는구나.
아니요, 지금 얘들은 다 지워져요.
어. 오, 그러네.
제대로, 어, 제대로 안 뿌렸던 애들.
어.
지금 뭐 제가 약 파는 거 아니잖아요.
아, 그렇지.
<laughs> 그 다음에, 어, 하고, 뭐 사실 이제 지금은, 어, 세차장은 왔지만 좀 이따가 세차를 제대로 할 거고, 지금 세차 세린이보다는 그냥 차를 닦자.
자, 그렇게 해서 닦았어. 근데 이제 간단하게 쓰는 게 이제 이거 두 개, 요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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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조금은 닦자.
음.
세차장 보내기 전에, 손세차 보내기 전에.
음. 음.
그냥 혼자서 관리할 수 있는 거 두 개 하고, 의자에도 사실은 좀 뭐 시트나 이런 데 좀 제 것도 묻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거 닦을 거? 그 얘는 스프레이 사실 필요 없거든요.
어. 걔는 로션이라 그러지 않았어, 아까?
분무기 필요 없.
Body care랑 body soap 두 개인데 얘가 로션이고 얘가, 근데 얘 별로라며.
어. 어.
사지 말라며.
아니, 아까 나는 그냥 한 말이고. 어.
<laughs> 그래서 다 닦는 거 있고 케어하는 거 있는데 지금 보면은 어, 좀 어둡다.
음.
괜찮을까?
아, 뭐, 상관없습니다.
여기 불을 켤까?
예, 예.
어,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검정색 묻어 있어요. 제 차에.
예, 예.
그럼 body soap로?
뭐가 묻으면 저런 식으로 묻을 수가 있지?
전 모르겠습니다. 제가 타는 자리는 저기니까요.
아, 조수석에 이제 뭐, 어떤, 뭐, 문 남성의, 뭐, 그런 거죠.
네. 어, 뭐, 여성인지 남성인지 알 수 없는.
야, 남성의 등드름이 터진 거 아닐까요?
아, 저렇게 더러운 애가 탔다고요?
<laughs> 아, 요렇게, 어.
여기 조금 묻혀가지고, 네. 그래서 원래는 body 미트도 있어요.
예.
시트 미트가 따로 있어요.
예,
근데 그건 전체 닦을 때, 사실 그거 해보면 새까맣게 나오거든요?
어. 어. 아, 좆됐네요. 안 지워지네요.
안 닦이네요.
예.
안 닦이는데 어떡하지?
이거는 뭐가 묻었길래 안 닦이는 걸까요?
글쎄요.
찢어진 거 아닌가요?
어, 지워지네요, 근데.
아, 지워지는 집니까?
어, 지워지네요. 지워지네요.
아, 아, 지워지네요.
아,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아, 좆될 뻔했습니다.
어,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노보스 제품 하나도 못 팔 뻔했습니다.
어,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근데 지워졌네요.
예, 예. 어, 다 지워졌어요.
어, 그리고 지금 약간 거뭇거뭇하게.
방송사고 날 뻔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점 처리돼 있는 애들?
예.
지금 여기는 안 돼 있고 여긴 돼 있잖아요.
예. 네네.
여기가 때가 진짜 많이 끼거든요.
아, 음.
어, 뭐 이거는 레자인데요, 여기는.
아, 레자, 레자. 아, 어, 색깔이 안 맞네.
네, 이거 색깔 맞춰서 산다고 샀는데, 어, 좀 발색이 됐죠. 근데 뭐 닦이네요, 또.
어, 어, 잘 닦이고.
어. 근데 시간이 어차피 걸리네요. 애들이 좀 이렇게 깊게 묻어 있는 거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들고 닦는 게 이제 레더 소프라고 해서 비누 같은 개념이네요.
근데 그렇죠. 뭐 바디 클렌저 그런 느낌?
음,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내가 닦아서 먼지가, 아니, 좀 더 불편할 것 같다라는 그 로션 같은 거.
다, <laughs> 다 닦을 테다.
어, 레더 로션은 어떻게 쓰는 건지.
근데 이렇게 닦고 나면, 아, 좀 보이는 건 다 닦고 싶어서. 그래? 아니야, 묻은 거야. 다 닦을 거야. 말리지 마. 얘가 딱 봐도 얘는 바디로션 삘이야.
음,
아까 쟤는 바-, 바디 클렌저 삘이면.
음.
얘도, 얘가 한번 하면 약간 유분층이 생겨 있으니까,
흔들어서 사용.
어, 흔들어서.
아, 흔드는구나.
원래 로션들이 다 유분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아까 뭐 호불호가 좀 갈린다고 하셨는데, 뭐 저는 한번 발라볼게요.
음, 음. 대를 해주면 뭐가 좋은 거예요?
원래는 뭐 광택 유지, 뭐 그리고 캐-, 가죽 유지 관리 뭐 이렇게 적혀 있긴 해서 저도 안 발라봤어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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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 발라봤는데 제가 여긴 안 바르고 여긴 발라보고 후기를 한번 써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그렇죠.
아, 진짜.
정확하게 리뷰를 해줘야죠.
근데 냄새도 좋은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여기는 한번 발라보고 여기는 안 발라볼게요.
냄새가 좋네요. 음,
한쪽은. 그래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음.
어, 이게 의외로 되게 좋은 제품 같네.
리뷰를. 어, 이게 근데 되게 진짜 광 때깔이 달라졌어.
때깔이, 양쪽 시트가 때깔이 좀 다르네요.
응. 어, 저기도 다를까?
보니까. 닦고 나니까.
저기도 다를까? 저기도 다를까? 아, 진짜 때깔이 다른데?
저 제품명, 제품을 자세히 한번 보여주시죠.
이상한. 세네스케어.
네.
아, 발음 더럽죠?
네.
<laughs> 세네스케어.
스테인레스.
어, 얘는 뭐 사실 여기 크롬도 있고, 손잡이에도, 음, 어, 여기도 크롬 있고, 손잡이에도 크롬이 있고, 한데, 크롬 부위가 뭐 녹은 쓸진 않지만 뭔가의 꾸중물이 참 많은 부위이기도 해요.
예. 어. 아, 여기, 여기, 소나타는 위에도 크롬이 있구나. 아, 손잡이에도 크롬이 여기 있고. 어. 음.
근데 지금, 자, 첫 분사라서 휠이 일단은 굉장히 중요한 부위 중에 하나죠. 우리 차, 자동차인들에겐. 너무 많이 뿌렸나? <laughs> 한번 삼 초를 세어보고, 그래도 시간을 줘야죠.
예.
하나, 둘, 셋. 사실 뭐, 얘는 당연히, 당연한 거죠. 당연히 잘 닦이죠.
원래 근데 이, 이런 휠에 뿌리는 제품들은 뭐든 뿌리면 다 닦이죠.
닦이기도 하는데, <clears throat> 얘가 뭐, 아, 미네랄 뭐, 뭐였나?
예.
어, 미네랄.
미네랄 워터?
미네랄을 제거해주나? 뭐, 아, 뭐가 있었는데.
아, 뭘 제거해 주는 거예요?
뭐 제거해주고 보호해주고 뭐가 있었어. 그래서 이게 광택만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때를 제거해주는 게 있었어요.
다, 음.
제가 저,
다른 회사도 그건 다 있겠죠?
어, 원래는요, 이게 뿌리면 안에 보라색 물이 흐르는 철분 제거제라든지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거는 안쪽이고 바깥쪽은 그냥 대부분은 폼으로 그냥 닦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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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리고 뭐 휠, 휠 클리너라고 해서 그것도 이렇게 뿌리는 제품이 아니고 약간은 뭔가 물로 해가지고 헹궈내는 제품이죠.
어, 어, 어,
근데 이렇게 그냥 waterless 제품은 저는 아직은 써본 적은 없거든요.
어.
근데 waterless 제품, 지금 메리트는 사실은 카샴푸 말고 모든 제품은 waterless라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어. 아, 지금 에어로 코스메틱 제품들은, 어,
어, 어, 저는 저, 제가 느끼는 메리트는 waterless.
물 없이도 그냥, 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왜 세차장을 가자고 했나, 너네.
아, 안 가도 된다.
어, 노사, 어, 노사장이 세차를 안 해봐서 지금 헛짓거리 하는 거 아니냐.
우리 회사에서 찍어도 되는데, 꼭 그렇게까지 꼭 집어서 할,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예.
너네. 어, 아니, 왜 굳이 아까 사무실 주차장에서 찍어도 되는 것이 그게 더 장점을 부각하는 것이었는데 왜 세차장 오자 그랬니 너네? 난 그 소리를 하려고 했다.
음.
난 그 말을 다 물 없이 쓰는 제품이야 지금.
물 없이 엄청 깨끗이 닦이네, 이거.
카샴푸 빼고 waterless라고 내가
아, 그래? 아, 여기에도 waterless로 써 있어?
<laughs> 당연한 거야. 이건 다 waterless야.
아, 그런 거야?
어.
에어로 코스메틱은 waterless 제품입니다.
음.
혹시나 이걸로 하시다가 세차에 아주 관심이 생겼다, 그러면 카샴푸도 하나 같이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노사장은 세차를 모른다.
<laughs> 알겠습니다.